자영업자들의 수수료 지옥이라. 이런 최악은 처음이라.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프랜차이즈 가맹점 배달 플랫폼의 수수료 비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는 십칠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는요 이십사 퍼센트예요. 아이구야. 만원짜리 국밥을 하나 팔면요 이천사백 원을 플랫폼 수수료로, 배달 수수료로 갖다 바쳐야 된다는 뜻입니다. 진짜 심각하죠. 이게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서 이천이십사 년 시월까지 서울에 있는 프랜차이즈 매장 백팔십육 개소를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 이렇게 나타나더라고요. 와, 저는요 이 정도면 진짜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자영업자들, 프랜차이즈 가맹점들, 예, 수익 뻔하거든요. 수익이 뻔해요. 저도 국밥집을 해봤기 때문에 알거든요. 기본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요즘 물가가 많이 올라서 원가율은 많이 올랐습니다. 원가가 옛날에는 삼십 퍼센트만 하면 된다고 했는데 요즘은 삼십오 퍼센트에 사십 퍼센트 간다고 해요. 그죠? 삼십오 퍼센트 원가율이요. 여기다가 말입니다. 원가를 빼고 나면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뭔가요? 바로 판매 수수료 세-, 생각해야 되잖아요. 예, 판매 관리비 생각해야 되잖아요. 판관비가 아무래도 말입니다. 인건비도 있고 운영비도 있고 또 세금도 있고 이거까지 다 합치면 이거 진짜 아무리 적게 들어가도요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 삼십 퍼센트 들어갑니다. 그러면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그죠? 삼십 퍼센트로 봤을 때 여기에 배달 수수료 예, 이십사 퍼센트가 들어가면 구십칠 퍼센트가 지금 예, 원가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자영업자들이 남는 건 얼마예요? 육 퍼센트라는 이야기인가요? 아니 구십사 퍼센트니까 육 퍼센트라는 이야기죠. 칠십 퍼센트에다가 이십사 퍼센트, 실제 육, 육 퍼센트 맞습니다. 지금 보세요. 지금 어느 정도인가? 치킨집은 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 햄버거집도 구 점 사 퍼센트예요. 커피집도 여러분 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래서 여러분 자영업자들이 살겠습니까?
저는 못 산다고 봐요. 여기에다 최저임금을 지금처럼 또 올리면 어떻게 돼요? 인건비 비중이 더 늘어나겠죠? 그러면 수수료 비중은 더 크고요. 게다가 여러분 프랜차이즈 가맹점의 예, 매출 현황을 보면요. 온라인 비중이 오십육 점 칠 퍼센트예요. 배달 플랫폼이 사십팔 점 사 퍼센트고요. 모바일 상품권이 칠 점 구 퍼센트. 매장에서는 사십삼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면 여러분 결국 말입니다. 자영업자들은 배달 플랫폼이나 모바일, 모바일 상품, 상품권, 온라인 매출에 기대해야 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온라인 매출에 기대해 보니까 오십육 점 칠 퍼센트가 여기에서 나와요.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수수료는 이십사 퍼센트고 이십사 퍼센트가 되니까 예, 남는 거는 없어요. 남는 건 십 퍼센트 이내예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여러분 자영업자들이 매출을요 이천만 원 월 매출하면 잘한다고 합니다. 제가 이천만 원 매출을 해보니까요 진짜 발바닥에 물집 생깁니다. 땀나는 정도가 아니에요. 월 이천만 원 매출하려고 하면 발바닥에 물집 생겨요. 그런데 이천만 원 하면 육 점 오 퍼센트가 남는다고 하면 얼마예요 여러분? 육 점 오 퍼센트, 백삼십만 원 번다네. 백삼십만 원. 최저임금이 이백구만 원이에요. 최저임금도 못 번다는 이야기잖아요. 햄버거집은 구 점 사 퍼센트면 이것도 백팔십팔만 원이라는 거지. 백팔십팔만 원. 예. 커피집도 예, 구천오백 원이면 이거 백구십만 원이라는 거잖아요. 백구십만 원. 이천만 원 매출하면. 이 정도면 자영업자들이 문을 닫는 거 저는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이대로 가면 제가 봐서는 솔직히 자영업자 더 이상 하면 안 돼요. 진짜 끝장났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최저임금을 얼마나 올리는지 봐야 되지만 지금 민주노총이 올려달라는 대로 한국노총이 올려달라는 대로 십사 점 삼 퍼센트를 올리잖아요. 또한 근로기준법 개정을 하잖아요. 근로기준법 개정을 하면요. 오 인 미만 사업장 이거 예, 쉽게 말하면 주휴수당부터 시작해서 연월차 수당, 퇴직금 다 줘야 돼요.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십오 시간 미만 근로자에게도 예, 근로기준법을 적용을 하면요. 똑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망해요. 저는 진짜 자영업 지금 제가 보더라도 심각하다. 가족끼리 안 하면 지금 자영업자가 버텨낼 수 있을까? 저는 그 생각합니다.
결국 우리 경제 상황은 앞으로 더 최악이 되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믿고 있다는 뜻이에요. 아마 앞으로 자영업자들은 이천이십삼 년 구십팔만 육천 명이 개인이나 법인, 법인 사업자가 망했거든요. 올해는 백만이 넘을, 이천이십사 년이 백만이 넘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상황이 지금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진짜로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자영업자 입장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남는 게 없으면 버티는 것도 한계가 있겠죠. 한 달, 두 달, 오 개월, 육 개월은 버틸 거예요. 그런데 일 년, 이 년은 못 버팁니다. 결국 남는 게 없으면 접어야 되거든요. 그만큼 지금 자영업자들은 최악이에요. 저는 여러분, 사실 이 배달하는 사람들도 노조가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것도 시장에 영향을 많이 미쳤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노조 우선이고 자영업자는 뒷전이, 자영업자는. 자영업자는 뒷전이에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예, 자영업자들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따라야 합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안 따라요. 저는 그거 보면서 진짜 심각하게 생각합니다. 자영업자들이 이대로 가면 진짜 쫄딱 망합니다. 저 그거 눈으로 볼 수도 있고 앞으로 예측 안 해도 예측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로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할 수도 없고 참 진퇴양난이 따로 없다. 저는 오늘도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